동네 선배가 이제 경마하시는 분들이 있어 뚝섬에서부터.
아, 내 친구가 뚝섬 시절에 한식 그 식당 총 지배인을 했었어요.
친구 따라서 왔어요, 친구 나는. 친구.
근데 거기 좋은 게 있다고 가서 가가지고 그래가지고 갈 때마다 땄거든, 돈을. 아, 그래서 이게 내가 살 길인가 보다 하고 이것만 해도 되겠구나 했거든. 근데 또 그게 또 그렇게 안 되더라고.
좀 멀리 가기는 부담스럽고 탁 트인 곳을 알아보다가 오게 됐고요.
아는 형님이 그 놀러 가자고 해서 가보니까 경마장이더라고. 그래가지고
바람도 쐴 겸 다니기 시작했어요.
오징어 게임에 처음에 나와가지고 좀 깔끔하다라는 건 알고 있었는데요. 그냥 그때 보고 그냥 한번 이색데이트 느낌으로 왔습니다.
거의 매주마다 오는 경우가 있는데 특별히 일이 있으면 못 오고 그렇게 되는 거죠.
한 달에 한 두 번?
나는 매일 와요. 내가 김기백 기수랑 다 알잖아요.
오늘이 두 번째예요.
경마장 다닌 지 내가 20살부터 다녔나? 근데 많이 안 다녀요.
아, 일주일에 세 번은 와야지.
뭐 지면 안 다니고 이기면 계속 가요.
꼭 오는 게 매주 오는 게 아니고 왜냐면 일을 해야 되니까. 수입이 없으면 이거 못 해요. 즐기는 것도.
5,000원 걸어서 한 5배를 따서 그렇게 하니까 본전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그렇게 하고 갔습니다.
큰 배당에 큰 금액은 못 걸어요, 사실.
소액으로 안 해, 저는.
소액으로 최고 많이 받은 게 한 700만 원 정도?
그때 700배당 3,000원 가서 맞춰가지고 세금 떼고서 한 180 찾았나?
많이 따봤지. 한 1,000만 원 넘게도 따봤어요, 저는.
뭐 몇백만 원도 따고.
뭐 100배 넘은 것도 맞추기는 했고.
재수 좋게 걸친 거지. 뭐 의도적으로 한 건 없어요.
가장 많이 잃었을 때가 한 50에서 80 잃었나?
200만 원 이내일 거예요, 아마.
뭐 100만 원도 잃어보고 200만 원도 잃어봤고.
이런 거는 700만 원.
많이 잃어본 적 이틀에 두 번 와가지고 700, 7, 8, 700.
경마하는 사람들이 이게 한꺼번에 죽는 게 아니고 누적이 돼서 죽는 거지. 그날 하루 많이 잃는 건 큰 의미가 없어요.
제가 근무하는 데가 안양에서 많이 근무하거든요. 그래서 안양에 좋은 추억도 있고 나쁜 추억도 많은데 뭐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. 안양 뭐 어쩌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게 내 운명이다 해서 걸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아, 이제 떨어졌습니다.
그 한참 많이 이거보다 더 좋아했을 적에는 뭐 좋아하는 기수도 있었고 좋아하는 그 말도 있었는데,
신인 기수들을 좋아하는데 신인 기수들이 김혜성 기수. 왜냐하면 키로수를 빼주잖아요. 감량해주잖아요.
김혜선 기수를 옛날부터 좋아했는데 서울에 있다가 부산에 내려가가지고
1조 박정권 마진에 걔네들 시리즈가 이제 아주 갑자기 그렇게 또 올라오더라고, 최근에 보니까.
기억에 남는 이름은 없지만 뭐 생김새라든지 좀 말이 예쁘다 이런 기억만 있어요.
옛날에 뭐 포경선도 있었고 뭐 있었는데 경주마는 좋아하면 금방 사라져버리고 그러니까 뭐.
쌍으로 10배가 넘어가면은 두 마리가 안 들어올 확률이 거의 80%지. 그러니까 터진다는 얘기인데,
쌍승, 복승, 쌍승이 있는 대로는 준비대는 안 줘요. 거의 막 터져. 이게 맞기 힘들어, 더.
터져도 그 말들을 빼고서 삼복승으로 조합을 할 건지 삼쌍으로 갈 건지를 잘 조합을 해야지만.
난 뭐 경마를 이렇게 오래 했지만은 뭐 기술을 보고 사거나 뭐 말이 뭐 그날 기록이 좋다고 사고 그런 게 아니라 나는 말 상태가 좋은 거를 고를 뿐이에요.
저는 아직 사실 완전 초보고 그냥 맛있는 거 먹으러 오는 거여서 저는 그냥 이름 이쁜 걸로 많이 베팅하고 있습니다.
일단 경마지를 사서 거기서 추천해주는 거를 하는데,
그 뭐야 배당판에 답이 있다고 그래요. 배당판에 보고 했었거든. 그리고 하다 보면은 오래 다니면은
좀 재미로 하는 편이라서 그것도 참고를 하고 좀 나름 읽어보고 마음이 가는 쪽으로 하는 것 같아요.
아, 저는 하고 싶은 말은 문성이하고 서승훈이가 너무 많이 먹으니까 그게 불만이에요, 제일로.
강탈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너무 많이 저기 공제를 당하는 것 같다, 과거에 비하면.
이거는 꼭 해야 돼. 내가 그래서 잘 안 오는 게 200만 원 넘고 100배 넘으면 21%가 똑같이잖아. 그것 때문에 안 오려고 그래.
그럼 돈을 딸 때도 역시 마찬가지지만 세금을 떼어가잖아요. 돈을 잃었을 적에도 세금 공제 해달라 이거예요, 그럼.
오로지 그냥 또 왔으니까 돈 땄으면 좋겠다 그 생각 외에는 다른 생각 안 들어.
왜냐면 솔직히 말로 기수들은 다 평등하잖아요. 골고루 보게 하지. 말 잘 타기 잘 타도 좀 공평해야 돼요, 공평해야 돼.
대출 받아가지고 막 한 경주에 막 500, 1000씩 때려받고 그러지 말고. <laughs>
생각보다 시설 깔끔하고 저는 데이트하기도 좋은 것 같은데 아직 젊은 사람들 분들이 많이 모르시는 것 같아요.
마사회에서 바라는 거는 이제 좀 마주 상금도 좀 오르고 기수 상금도 오르고 그랬는데 좀 더 투명하게 운영을 해서 복지라든가 아니면은 기타 청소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 그런 분들까지 이렇게 복지적인 면을 좀 신경을 좀 많이 써주는 거 뭐 그런 거.
젊은 사람들 같이 있으면 저희도 더 기분도 나고 재밌을 것 같아서요. 젊은 분들한테 홍보 좀 많이 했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러면 나 오늘 치킨 사줘. <laughs>